야, 여기로 건너도 돼? 아, 괜찮아. 나왔어.
진짜야 이거 얼굴?
오, 나오자마자 아주 좀 다르다. 웅장하다. 아, 괜찮네.
나 왜? 뭐야? 진짜야 이거 얼굴?
왜 이렇게 까매?
진짜 이렇게 까매냐?
길거리에 이렇게 과실수가 있는 게 너무 신기하다. <laughs> 잠깐만. 지금 저게 메트로냐 맥도날드냐. 야, 여기로 건너도 돼? 어? 아닌 것 같아. 횡단보도로 가자. 있잖아.
Vedi?
어. 마차가 있어요. 와, 매장이 엄청 크다. 매장이 엄청 커요. 엄청 커. 와우.
아, 이게 있구나.
로마에서 첫 끼는 맥도날드. 로마에서 먹는 맥도날드.
색깔이랑 내 지금 목 재질이랑 똑같아. 봐봐.
로마는 강이 왜 이렇게 안 유명하죠? 강이 멀쩡히 있는데요? 밤이 됐어요.
했어, 여보?
혹시 추워서 산 거 아니죠? <laughs> 아디다스가 원래 어디 거지?
여기.
여기 지금 수요일 밤인데 되게 무슨 파티가 많은 것 같아요. 명품 패션위크라고? 몰라. 명품 샵에서 로마 패션위크가 어딨어? 밀라노지. 여기는 뭔가 지금 하여간 오프닝 파티 같은 걸 많이 하고 있어요. gathering을 하고 있어요. 시네마. 마트. 뭐야? 잡채야?
옛날에 조각이 된 거라고 진짜 신기하네.
너무 대단하다 이러면서 막 온갖 칭찬을 다 하는데, 근데 돌아가는 이런 모습이 이렇게 찍힙니다.
같이 한번 찍을까? 오.
뭐야? 저 앞에 보이는 저
25년 만에 한 번씩 열린다고.
나왔어. 열어볼까?
응.
뭐야? 오, 스파게티. 우와, 이거 헉, 냄새 미쳤다.
와. 맛있겠다.
그럼, 그럼, 그럼. 그럼, 그럼.
앞에는 이 신전 앞 모양, 그리고 저 맨 위에는 커피 원두 같은 거 사가지고 저거는 더 줄 서셔야 됩니다. 시간은 없기 때문에. 자, 그 대신해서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이제 뭐가 보일게요. 이쪽 view 보이겠죠? 이쪽 view? 이쪽 view 보실 수 있고, 그 다음에 저기 뒤쪽으로도 보실 수 있고, 여기 약간 이거 같은 데서 이제 여기서 막 연설하고 정치인들 만나서 막 정치인들이 막 연설하고 이었던 그런 곳이 요 포로 로마노 캄피돌리오 언덕, 에스킬리노 언덕 이런 식으로 이제 총 있는 이곳에 물을 빼려면 기술이 필요한데 여러분들 다시 복습할 시간입니다.
계단 나와야 할 거야.
저희 에트루스키 박물관 갔다 오셨고, 자, 그래서 제가 이제부터
와우.
육개장?
아. 어. 이.